재수 기숙학원이 답이다 문언성 소장입니다. 서울시내 재정반 기숙학원 강의 그리고 기숙학원 운영의 경험으로 재수생과 학부모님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성공적인 재수생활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재필 삼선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수험생의 대입 지원 성향은 최근 수년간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취업난이 극심, 극심해지면서 취업에 유리한 곳에 지원하는 경향이 갈수록 강해지고 있습니다. 재수, 삼수 그 이상을 해서라도 취업이 잘 되는 대학 학과에 가겠다는 것입니다. 교육부가 이천십구 년 이후 추진한 수능 중심의 정시 전형 확대는 이러한 분위기에 기름을 부었다라는 평가입니다. 공정성을 높인다는 그러한 명분의 교육정책이 수능에 유리한 재수생을 양산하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뒤늦게 재수를 해서라도 대학과 학과를 리셋하려는 근본적인 동기를, 그러한 동기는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입니다. 수험생들이 코로나십구를 경험하면서 삶의 불안정을 느끼고 좋은 삶은 곧 안정적인 삶이다 라는 그러한 인식이 바뀌어서 이에 따라 급격하는, 급격하게 변화하는 사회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직업을 선택하려고들 합니다. 경기도 한 자율형 사립학교를 졸업한, 그래서 삼수를 하고 있는 이준기 씨는 칠수를 해서라도 의대를 보내주면 저 칠수를 할 수 있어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의치안에 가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게 N수생 증가 요인 중에 하나라는 것이 그의 생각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최상위권 대학에 진학하려는 학생들도 취업이 보장된 전문직을 위해 학교를 그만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체 사 년제 대학의 중도 탈락 학생 비율은 높은 비율을 기록했습니다. 재수 성공의 결론은 기숙학원입니다. 어떤 기숙학원에서 재수를 시작할 것인가? 궁금한 사항은 문자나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